반갑습니다. 첫 곡 쇠쟁이 할 건데요. 근데 요즘에 노래들의 의미가 좀 막 달라지더라고요. 뭐 이것저것 일들이 있었는데 쇠쟁이를 쓸 때 제 나름대로 최악의 나날을 겪었었는데 그때 유쾌하길 유쾌하길 잘했다 싶네요. 진짜 별거 아니었더라고요. 아무튼 요즘 좀 좋아요. <laughs> 할게요. 재밌게 들어주시고요.
음, 난 쇠쟁이. 음, 난 쇠쟁이. 왼종일 쇠 자르고 붙여대는 난 쇠쟁이. 친구들이 가끔씩 안부를 묻죠. 무슨 일 하냐고 묻는다오. 친절히 대답해준다오. I'm Iron Ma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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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니 스타크처럼 눈에서 불빛도 안 나고 발에서는 레이저도 나오질 않아요. 토르를 만나면 바로 무릎 꿇거라오. 그래도 I'm 아이언맨. I'm 아이언맨. I'm 아이언맨. I'm 아이언맨.
감사합니다.